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오늘은 음, 만차량 단호박, 단호박 밭에 나와 있습니다. 이제 늦가을 된서리도 와가지고, 와가지고 호박 수확 시기입니다. 어, 이 밭은 한 삼천여 평에 되는 밭인데 만차량 단호박 한 이백오십 포기가 심어져 있습니다. 아, 오늘 수확량은 아, 평년에 비해서 조금 수확량이 덜 달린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미숙가가 없이 굉장히 아주 호박들이 잘 익었습니다. 아, 이게 잡종기가 하나도 없고 아주 훈, 훈종의 만차량 단호박 이게 탄생되었습니다. 이 만차량 단호박은 어, 이 땅에 닿은 부분이 노랗게 에, 노란 색깔을 띄어야지 실제로 어, 잘 익은 호박입니다. 아, 이 퍼런 거는 어, 아직 그 덜 익은 호박이죠. 어, 오늘 호박 수확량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그 된서리가 굉장히 위력이 세네요. 그 무릎까지 닿던 어, 그 덩쿨들이 다 시들어 버렸어요. 오늘 하루 종일 어, 호박 수확을 하게 됩니다. 이 호박들은 이제 가공 공장으로 납, 곧바로 납품이 되어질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종일 호박을 따고 또 말라서 세척을 한 후에 음, 바로 예, 택, 오 톤 차를 불러서 아마 납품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호박이 너무 이쁘죠? 하나하나 아주 탐스럽게 익어져 있습니다. 미숙아가 하나도 보이질 않아요. 이상 꿈과희망농장의 만차량 단호박 수확 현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